자, 오늘은 QN35, question number 35, 수능 Check-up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actor와 singer와 politician과 그 다음에 무수히 많은 다른 사람들은, 이게 쭉 주어네요. 사람들은요, 인지하고 있어요. 보통 recognize는 Z로 여러분도 알고 있죠? 근데 SE 씁니다. 그냥 얘네들이. 그래서 인지합니다. 힘을요. 뭐의 힘이냐면은 인간 목소리의 힘을 인지하고 있어요. As 뭐로서? A means. Means의 뜻은 그렇지, 수단으로서. 근데 뭐의 수단이냐면은 communication. 의사소통의 수단으로서. Beyond, 넘어서는. 어디를 넘어서는? 단순한 decoding을 넘어서는. Decode는 해독이라고 하죠. 뭔가 이게 암호가 있으면 이게 풀어내는 거, 해독. 근데 단어의 해독이죠. 그러니까 이게 단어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거죠. 이게 무슨 의미인지 이런 것들을 넘어선다라는 거죠. 근데 그 단어들은 어떤 단어야? Are used니까 사용되는 단어. 그러니까 단순히 사용되는 단어를 해석하는 거를 넘어서서 의사소통의 수단으로서 인간의 목소리의 힘을 잘 인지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목소리가 중요하다. <coughs> 아우, 그래 제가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아니고 좀 20살 한 중반 정도쯤 되었을 때 목소리 좋다는 소리도 가끔 들었었는데. 그래요. 감사합니다. 자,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서의 learning이라고 하는 ing는요, 주어일까요? 분사 구문일까요? 주어겠죠. 배우는 것은. 뭐를 배우는 겁니까? 컨트롤 하는 거야. 통제를. 너의 목소리를. 그리고 사용하는 거. 그럼 여기서의 병렬 구조는 당연히도 컨트롤이겠죠. 그럼 사용하는 걸 배우는 거야. 이것을. 여기서의 이것이라고 하는 거는 너의 목소리겠죠. 그죠? For different purposes니까 different는 보통 다른이라는 뜻도 있지만 다양한, 각기 다른이라는 의미도 됩니다. 그래서 각기 다른 목적을 위해서 너의 목소리를 조절하고 또 사용하는 것을 배우는 것. 그것은 자, 주어 동사 벌어졌죠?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것은 therefore, 그러므로예요. 그러므로. 그러므로라는 거는 이 문장에 대한 결론입니다. 목소리가 중요하다 그랬잖아. 그래서 결론으로는 그 다양한 목적을 위해서 너의 목소리를 사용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그것은 one, 하나이다야. 근데 뭐 중에 하나일까? 당연히 여러 개들 중 하나겠죠? 그래서 skills, 중요한 기술들 중 하나입니다. 뭐 할? 개발할. 꾸며주죠? As 뭐로서?
왜요? 왜, 왜, 왜? 아니, 아니요. 초기에 커리어에 있는 선생님, 즉 선생님이 이제 처음 약간 그 뭐랄까, 그 초임 선생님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선생님으로서는 개발해야 될 그러한 매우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가 목소리 통제하는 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coughs> 더비더비네요. 더 삐리리할수록 더 삐리리하다. 이 정도의 뜻이고요. Confidently가 나왔으니까 부사네요. 그럼 뒤에는 완성절 나오겠죠. 그래서 너가 지시를 주는 거야. 근데 어떻게? 더 자신 있게. 이 정도의 뜻이겠네요. 너가 어떠한 지시사항을 또는 어떠한 그 교육을 자신감 있게 줄수록 찬스, 기회입니다. 근데 어떠한 기회냐라고 하면은 긍정적인 수업 반응의 기회가 또는 확률이 higher, 높아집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럼 아마도 여기서는 뭐 생략된 게 뭐 is라던가 아니면은 becomes 정도가 생략이 됐겠죠. 보통 is 생략이겠죠. be동사. 그래서 더 높아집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coughs> 그 다음에 때들이 있습니다. 어떤 때들이냐? when절이 꾸며줍니다. 그래서 being able to project 그러면은 프로젝트의 뜻은 뭐야? 투사하다, 반영하다, 이게 앞에다가 보여주다 이 정도의 뜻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너의 목소리를 크게 투사할 수 있는 것은, 던질 수 있는 것은 will be very useful. 매우 유용해질 때. 뭐 이렇게 봐야겠네요. 어? 잠깐만. 그쵸? 근데 언제야? working, 일을 할 때인데 학교에서. 그리고 knowing, 아는 겁니다. 그죠? 뭘 아는 거야? that 이하의 사실이야. 근데 that 이하의 사실이 뭐냐면은 너가 볼까? 너가 cut through, 뭔가 잘라갖고 딱 통과해서 가는 거야. 근데 뭐를요? 시끄러운 교실을. <coughs> 시끄러운 교실을. 그리고 저녁 홀을. 여기서 이제 뭐 급식소라고 보면 되겠죠, 대충. 또는 운동장을. 이렇게 가로질러 갖고 뭔가 여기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is a great skill. 아주 훌륭한 스킬입니다. 뭐 할? 가져야 할 훌륭한 스킬입니다.
인 그런 때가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죠? 다시 너의 목소리를 되게 크게 이제 낼 수 있는 게 매우 유용한 거야. 학교에서 이렇게 일을 할 때, 그럴 때 유용할 그러한 때가 있다. 그리고 또 뭐야? 되게 시끄러운 곳이죠. 시끄러운 곳을 통과해가지고 너가 쫙 뚫고 갈 수 있다라는 거. 너의 목소리겠죠, 여기서는. 그런 것들을 아는 것도 굉장히 가져야 할 매우 중요한 좋은 기술인 그러한 때들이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However, 그러나, 자, 지금까지는 계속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뭔가 목소리를 쫙 멀리 보낼 수 있는 거 또는 크게 발성할 수 있는 거, 이거 되게 유용하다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나 나는요, 항상 조언하곤 합니다. that 이하의 사실을. 어떤 사실을 조언하냐면은 너가 너의 가장 큰 목소리를 놀랍게도, 여기서 이게 거의 조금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놀랍게도 조금만 사용해야 한다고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서는 해야 한다고 라고 이야기를 했죠. 아마도 여기서는 should 정도가 생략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use는 동사 원형이 온 거예요. 이거는 명령, 주장, 제안, 요구하는 동사 다음에 that절에서 should는 생략할 수 있다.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자, 그리고 또 여기도 동사 원형이 그래서 병렬 구조로 온 거예요. 피해야만 한다라는 거야. 뭐를? 소리 지르는 것을. 자, avoid 다음에 ing도 체크하시고요. <coughs> 가능한 한 많이 소리 지르는 것을 피해야 한다라고 조언을 합니다. 자, 위에서는 계속 목소리 크게 하고 쭉 통과해서 멀리끔 갈 수 있는 거 좋다라고 했는데 두 번째, 아까 however 다음부터는 이제 소리 지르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그 다음에 조용하고 권위적이고 차분한 그러한 톤은 이제 목소리 톤 얘기하는 거예요. 가지고 있습니다. So much more, 그렇게나 많은 영향을 가지고 있대요. 영향력을. Than, 뭐보다? 약간 패닉되어진 그러한 외침보다는 훨씬 더 큰 영향력을 갖는다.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내용 자체가. 그래서 목소리 너가 통제하는 거 배우는 거 되게 중요해. 특히나 선생님 할 때, 뭐 강연이나 강사 같은 거를 할 때. 그래서 목소리 되게 크게 쫙 뚫고 갈 수 있는 거 되게 유용한 그리고 되게 훌륭한 기술인 때가 있어. 좋거든? 근데 쓰지 마.
왜? 목소리 크게 내는 것보다는 되게 조용하고 권위 있고 침착한 어투가 훨씬 더 효과가 좋아. 이 정도의 뜻이라고 보면 됩니다. 됐습니까? 제가 지금 요걸 하면서 약간 차분하게 수업을 좀 하고 있죠. 약간 이 지문의 영향을 좀 받은 거야. 원래는 약간 텐션 이래야 되잖아. 약간 조금 권위적이고 약간 <laughs> 차분하고 좀 조용조용하게 수업을 하고 있죠. 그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의 눈꺼풀은 무거워지기 시작하죠. 그죠? 자, 어쨌든 이해됐죠? 됐습니다.